남북정상회담이 진행된 날 많은 인천 시민들이 TV 앞에 모여 진행 상황을 생생하게 지켜봤습니다. 실향민들은 이산가족의 재회를, 시민들은 한반도 평화를 염원했습니다. 배상민 기자입니다.
역사적인 남북정상회담이 진행된 시각, 연세 지긋한 어르신들이 TV로 지켜보며 간간이 이야기를 나눕니다. 한국전쟁 때 북에서 피난 온 실향민들입니다. 이번 정상회담이 감회가 남다를 수밖에 없습니다. 1.4 후퇴 때 부모와 함께 피난길에 올랐던 13살 소년은 이제 팔순의 노인이 됐지만 아직도 당시의 기억을 생생하게 기억합니다.
부두에 나오니까 그때는 사람들이 어떻게 많은지 몰라. 어? 전부 피난 나오려고 말이야. 그냥 막 이 배 저 배 그냥 막 사람 있는데도 올라가고 뭐 그냥 아우성이야. 정말 정말 아수라장이야, 아수라장.
91살의 김면균 어르신은 TV에서 눈을 떼지 못합니다. 70년 가까이 가족의 생사를 알지 못한 채 살아온 세월. 이젠 좋은 결실을 맺어 살아생전 북녘 땅을 한 번만 밟아봤으면 하는 간절한 마음뿐입니다.
이북서 내려온 사람들 전체가 죽기 전에 그저 고향 때라도 한번 가보는 게 그게 소원이요. 예. 가봤댔자 뭐 이전 친척들 동생들 다 죽었을 거고 만날 사람 없지만은 그래도 고향 딸이라도 한번 가보고 죽는 게 소원이요.
수많은 사람들이 오가는 버스터미널에서도 사람들은 오가며 TV로 남북 정상 간 회담을 지켜봅니다. 11년 만에 어렵게 다시 만난 만큼 이번 회담을 통해 한반도 평화를 염원하는 마음은 같습니다.
그 회담을 통해서 좀 더 평화적인 그 길로 걸어갔으면 좋겠습니다.
정상이 많은 시간과 그 물밑 작업을 통해서 이렇게 만든 것에 대해서 많이 감회가 새로운 것 같아요. 좋은 결과가 생길 것 같아요.
이제는 정전이 아닌 종전의 마침표를 찍어 남과 북이 하나 되는 그날을 기대해 봅니다. 티브로드 뉴스 배상민입니다.